홈카페 감성 더하는 컵들을 소개합니다. 머그컵, 유리컵, 텀블러 등 다양한 종류를 만나보세요. 예쁜 컵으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한 감성을 담은 우드 손잡이 머그컵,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심플하고 빈티지한 디자인이 홈카페 분위기를 더하며 커플끼리 사용하기에도 좋아요. 4위입니다. 귀여운 고양이 발 모양의 코코네코 유리컵으로 기분 좋은 물 마시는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앙증맞은 300ml 용량의 줄냥이 디자인이 더해져 사랑스러움을 더합니다. 13,000원으로 특별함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짱구와 벚꽃이 만난 변색 유리컵 세트. 450ml 용량으로 시원한 음료를 즐기기에 좋아요. 투명한 유리컵에 담긴 벚꽃의 아름다움이 변색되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 고양이 발 모양의 블랙 유리컵. 300ml 용량으로 물, 주스를 더욱 특별하게 즐길 수 있어요. 예쁜 디자인의 이 컵으로 일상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이우아여사의 감성 레터링 글라스 뚜껑 텀블러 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예쁜 디자인과 넉넉한 용량으로 음료를 더욱 즐겁게.